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리아입니다. 어, 요번에 이렇게 또 비빔면 스타일로 된 라면들 많이 리뷰했었는데, 어, 팔도권은 또 먹어보질 않아가지고 한번 눈에 띄어가지고 구매한 그런 제품이에요, 여러분들. 쫄 비빔면 해가지고 이렇게 쫄깃쫄깃 탱글탱글한, 어, 면발 해가지고 매콤달콤 분식집 쫄면 소스래, 여러분들. 분식집 쫄면 소스가 과연 어떤 맛인지. 유탕면이 백삼십 밀리그램에 사백팔십 칼로리 이렇게 들어있고요. 어, 홍고추와 사과과즙이 함유된 매콤새콤 달콤한 특제 비빔장과 쫄깃, 어, 탱탱한 면발이 입맛을 당겨줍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네. 뭐 조리법은 예, 똑같습니다. 어, 비빔면하고, 어, 오 분간 육백 밀리리터 넣고 그래 찬물에 헹궈가지고 비벼서 이렇게 먹는 그런 제품이고, 어, 의외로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나트륨이 천백구십 밀리그램 육십 퍼센트야. 어, 얼마 안 되죠, 여러분들. 어, 나트륨이. 비빔소스 이렇게 딸랑 하나 액상식 스타일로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유탕면. 그럼 한번 조리법대로 한번 끓여와 볼게. 팔도 제품들이 여러분들 이게 건더기나 이런 거에는 옛날부터 비빔면서부터 해서 별로 신경을 별로 안 쓰지. 어, 데코레이션이나 이런 거에는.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그냥 양념 소스 안에 김가루만 살짝 이렇게 넣어가지고 맛을 냈습니다, 여러분들. 쫄비빔면 분식집 쫄면 소스. 자, 한번 느껴볼게요. 자. 근데 이제 첫 맛이 약간 비빔면보다는 조금 더, 어, 톡 쏘는 그 매콤함, 어, 이게 조금 더 강조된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맛보시면 딱 좋을 것 같아. 다른 건 뭐 다를 게 없어. 사과 향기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사과 그 과즙의 그 맛이 살짝 아주 살짝 느껴지긴 해. 그 비빔면이 여러분들 팔도에서 나오는 게 면이 그 얇은 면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음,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쫄면 스타일로 해가지고 약간 면을 굵게 만든 그런 느낌이야. 근데 뭐 오뚜기에서 나오는 그 쫄면하고는, 어, 오뚜기 쫄면이 훨씬 더 면발은 더 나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면발도 계속 먹다 보면은, 예, 뭐 여타 다른 유탕면들하고는 크게 차이 없는 그런, 어, 뭔가 쫄면의 식감? 그런 뭐 약간 뭐 쫄깃쫄깃하고 식감적으로 탱탱한 그런 면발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그 비빔면이 워낙 얇으니까, 음, 그거보단 조금 더 두꺼운 그런 느낌의 면발을 좀 개선한 그런 이름만 바꾼 그런 비빔 쫄면, 뭐 분식집 쫄면 소스라 그러는데 뭐 분식집마다 뭐 맛이 다 다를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냥 비빔면 소스인데 특색 있는, 어? 그런 맛은 아니다. 하지만 맛은 워낙 비빔면에서 그 익숙한 맛이 있기 때문에, 음, 먹는데 그렇게 매워서 못 먹거나 뭐 그럴 것까지는 아니고요. 어, 조금 더 매운 강도를, 어, 비빔면보단 조금 세게 해서 만들어진 그런 제품이다. 기회 되시면 맛보시고, 어, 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예, 비빔면으로 그냥 맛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아무튼 여기까지, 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은근히 매워지는 맛이네.